안녕하세요. 비케이라이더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퀄리 스포츠에서 나온 엑스트론 어, 미니라는 모델이고요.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나온 신제품입니다. 어, 미니 자토바이이고요. 음, 타이어는 십육 인치 광폭 보시면은 사 점 영 폭이 그렇고요. 헤드라이트 엘이디로 되어 있고요. 어, 심, 어, 텍트로 유압 브레이크, 그리고 키 박스 있고요. 어, 계기판, 컬러 계기판, 그리고 스로틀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로틀은 빼면은 뭐 면허가 없어도 탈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배터리 탈부착, 어, 뒤에 서스펜션도 있고요. 그리고, 어, 안장 편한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어, 그리고, 어, 뒤에 기어가 단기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되시고요. 가격은, 어, 백육십구만 원이고요. 저희 매장에 오셔서 궁금하신 분들은 실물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